자, 육 다시 일 번입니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십일, 공차가 이인 등차수열 에이엔. 그럼 에이엔을 어떻게 표시한다 그랬니, 이성은?
S N
에이엔, 음.
아, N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지? 지금 얘가 이엔 마이너스 십삼이 에이엔이다 이런 소리야. 그런 에이엔에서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한대. 그럼 우리가 에스엔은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이분의
N
음.
이 곱하기 I
이렇게 계산한다고 했어. 공식으로. 응? 합이고, 이거 에이엔이, 예, 합은 보통 이런 식으로 구한다고 했어. 근데 여기는 이제 첫째 항과 공차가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하면 이분의 n의 이에이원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더하기 아, 엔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돼 있는 거다 이런 얘기지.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에스엔의 최소값이라고 했어. 에스엔의 최소값. 이건 뭘 얘기를 하냐면 에이엔을 보면 어떻게 나가냐면 에이원이 얼마냐? 마이너스 십일이지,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삼, 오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그지? 수열이. 그럼 어디까지 해야지 최소가 돼? 더, 더 했을 때 어디까지가 최소야? 어디까지가 최소가 돼? 더 했을 때 어디까지?
마이너스
요까지지, 그지? 그래서 이 얘기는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이엔 마이너스 십삼이 영보다 커지는 때가 언제냐? 라고 생각해보면 이엔은 십삼이기 때문에 n은 이분의 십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육 점 얼마잖아, 그지? 그럼 일곱 번째 항부터 양수란 얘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쭉 써도 되지만 보통 이렇게 계산을 해요. 그래서 여섯 번째 항까지가 최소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n이 육일 때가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그냥 대입하면 이분의 육에 마이너스 이십이, 여기가 육이니까 오, 이, 십이지, 그지? 여기가 육이니까 오, 이, 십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플러스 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삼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 될 거다. 물론 이거 다 더해도 그냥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게, 아, 우리가 이런 거를 구하려면, 아, 얘가 양수가 되는 부분이나 음수가 되는 부분을 체크해서 계산을 하면 된다, 이런 소리야. 알았지? 김윤서, 이해하는